2021 컴투스타이젬 소소회 최강리그가 열립니다. 소소회 리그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음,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제26대 소소회장 이어덕두입니다.
네.
네.
소소회 리그가 6월부터 3개월간 열린다고 들었어요. 몇 시에 어디서 하나요?
이제 6월 초중순부터 해가지고 이제 저희 소소회 바둑 연구실에서 직접 대국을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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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국은 인터넷으로 이루어지나요?
타이젬 사이트에 접속을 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는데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국 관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팀 구성을 보니까 지역으로 구분된 8개 팀이 있더라고요.
네.
네, 8개 팀 어디 어디 있죠?
서울, 경인, 경남, 경북, 전남, 전북, 강원, 충청. 우리나라의 이제 그 지역.
팀원이 몇 명으로 구성되어 있나요?
팀원이 5명씩 구성이 돼 있고 5명에 8개 팀이니까 총 40명 이렇게 돼 있습니다.
팀이 지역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연고지가 따로 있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저를 예를 들면은 모모님이 서울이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전남 광주에 들어갈 수도 있고 서울에 들어갈 수도 있고, 최대한 선수들이 지역팀으로 들어가서 지역팀의 이제 소속감을 느끼고 그 다음에 더 지역 팬분들과 더 뭔가 더 이렇게 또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네. 대국 방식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대국 방식이 되게 재밌습니다.
네.
일단은 제한 시간에 속기, 준속기, 장고대국 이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고, 팀 이제 승부 결정 방식이 굉장히 포인트인데요.
네.
기존에 이제 바둑리그 같은 경우는 스코어로 이제 승부 보는데 다릅니다.
네.
4대1 나도 팀이 질 수가 있어요. 내 4승을 거뒀는데 이 네 판 집수를 합산해 보니까 9집이다. 9집 반이다. 근데 나 혼자 10집 반 이겼어요.
네.
내가 히어로가 돼가지고 팀의 승리를 가져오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럼 이제 팀 구성을 한번 봐볼까요?
네.
팀 구성을 보면 서울팀의 이창석, 경인의 오유진 이렇게 쭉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네, 주장 선수들입니다. 네.
그 팀 구성을 좀 보면은 어디가 가장 강할 것 같나요?
엄청 큰 차이는 없다고 보는데 굳이 좀 이제 강팀 뽑자 그러면은 전북이.
네. 설현준, 백찬희, 조완규, 김기범, 이영주 선수가 포함되어 있네요.
네. 전북팀이 그래도 좀 <laughs> 전력이 견실한 좀 전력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네.
네. 가장 약한 팀을 꼽자면요?
이게 굳이 한 팀 뽑자 그러면은 조금 서울팀이 이번에는 3지명까지는 최강 전력인 것 같아요. 이창석, 금지우, 와, 이거 최고잖아요.
네.
그리고 박현수 선수, 그리고 4, 5지명 강지수, 유주현 선수가 조금은 이제 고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승 상금은 어떻게 되죠?
우승 상금이 진짜 큽니다. 무려 3천만 원입니다. 이벤트 기전인데.
네.
와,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laughs> 진짜 그래가지고 제대로 하겠습니다.
젊은 기사 40명이 출전하는 2021 컴투스타이젬 소소회 최강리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